이천십팔 년 딥마인드의 연구진들이 던진 질문은 간단했어요. GAN을 정말 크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? BigGAN이라는 이름답게 모든 걸 거대하게 만들었습니다. 모델 크기, 배치 사이즈, 학습 데이터까지 기존의 몇 배로 키운 거죠. 거기에 ImageNet의 천 개 클래스를 모두 조건으로 사용해서 원하는 종류의 이미지를 정확히 생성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크기가 힘이었던 거죠. 기존 GAN들의 한계는 명확했어요. 얼굴이면 얼굴, 침실이면 침실, 한 가지 종류의 이미지만 잘 만들 수 있었거든요. 조건부 GAN도 있었지만 몇 개 클래스 정도가 한계였어요. 하지만 현실 세계는 훨씬 복잡하잖아요. 개 한 마리만 해도 수백 가지 품종이 있고 자동차도 스포츠카부터 트럭까지 천차만별이에요. 연구자들은 고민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하나의 모델로 세상의 모든 이미지를 고품질로 생성할 수 있을까? 답은 규모에 있었어요. BigGAN의 핵심은 ImageNet의 천 개 클래스를 모두 조건으로 활용한 거였어요. 골든 리트리버, 페라리, 선인장 같은 구체적인 클래스를 지정하면 해당하는 고품질 이미지를 생성하는 거죠. 하지만 단순히 클래스만 많이 한 게 아니에요. 모델 자체를 기존의 몇 배로 키웠고 배치 사이즈도 이천사십팔까지 늘렸어요. 스펙트럼 정규화라는 새로운 기법으로 학습 안정성도 크게 개선했죠. 말 그대로 모든 면에서 빅했던 거예요. BigGAN의 똑똑한 점은 클래스 embedding 방식이었어요. 단순히 클래스 번호를 넣는 게 아니라 각 클래스를 고차원 벡터로 변환한 거죠. 이렇게 하면 비슷한 클래스들이 벡터 공간에서 가까이 모이게 돼요. 골든 리트리버와 래브라도는 가까이, 개와 고양이는 조금 떨어져 있는 식이죠. 더 놀라운 건 클래스 사이의 보간이 가능해진 거예요. 개에서 늑대로, 자동차에서 트럭으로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게 된 거죠. BigGAN이 달성한 건 정말 놀라웠어요. 천 개 클래스 모두에서 높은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엄청난 다양성을 보여준 거거든요. 에프아이디 점수라는 품질 지표에서도 당시 최고 기록을 세웠고 Inception 점수로 측정한 다양성도 압도적이었어요. 더 중요한 건 실용성이었죠. 이제 하나의 모델로 동물원의 모든 동물부터 도로의 모든 차량까지 원하는 대로 생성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에이아이가 진짜 만능 창조자에 한 걸음 더 다가선 순간이었습니다. BigGAN이 증명한 규모의 힘은 이후 AI 발전의 핵심 원칙이 되었어요. 더 큰 모델, 더 많은 데이터, 더 큰 배치 사이즈가 더 좋은 결과를 만든다는 걸 명확히 보여준 거거든요. 이 아이디어는 GPT 시리즈, DALL-E, Imagen 같은 현대 모델들의 기초가 되었어요. 이천십팔 년 딥마인드가 던진 크게 만들어보자는 단순한 아이디어가 지금의 대규모 파운데이션 모델 시대를 연 시발점이 된 거죠. 다음 편에서는 StyleGAN이 어떻게 스타일과 콘텐츠를 분리해서 더욱 정교한 제어를 가능하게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